열한 시 삼십일 분 지나고 있습니다. 덥고 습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첨단형 어, 시내버스 승강장 스마트 쉘터의 인기가 갈수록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승강장 교체 요구도 함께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최형윤 리포터가 스마트 쉘터를 이용하는 시민들을 직접 만나고 왔다고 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 스마트 쉘터에서 쉘터는 보호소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쉼터로 이해를 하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버스 승강장은 외부로 노출된 형태가 많은데요. 이 스마트 쉘터는 밀폐형 부스 형태로 바꾸고 냉난방 시설과 온열 의자, 공기청정기, 경찰 연계 비상벨 등 첨단 장치를 갖춘 시설입니다.
네. 네.
아직 많지는 않지만 대구에서도 꾸준히 쉘터를 늘리고 있는데요. 쉘터를 이용해본 시민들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이번 정류장은 경북대 체육센터 건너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경북대학교 서문 건너입니다.
삼백 번, 삼백사십구 번, 칠구이 번 버스가 전정류소를 출발하였습니다.
북구에 사는 오십 대 직장인입니다.
오늘 스마트 쉘터 지금 이용 중이신데 평소에도 이용을 좀 많이 하시는 편이신가요?
네, 날씨가 안 좋을 때 좀 이용하는 편입니다. 더울 때나 추울 때나 요 피할 수 있고 휴대폰 충전도 이용하는 편입니다. 가급적이면 공간이 더 허락한다면 많은 장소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대구에 사는 대학생입니다. 동네나 학교 근처에서 사용해봤습니다. 더위를 피할 수 있다는 것, 휴대폰 충전도 가능하다는 점이 좋다고 생각했어요. 앞으로 다양한 지역에 이런 공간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침산동 주민 배영순입니다. 대중교통을 꼭 이용해야 될 적에 오면은 참 반가워요.
삼백.
들어오면 그 후끈후끈한 대프리카의 그 상징이 싹 사라지면서 와, 천국이다 하는 아주 그 시원한 기분이 어, 대구 시민으로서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 있는 진짜 한겨울에 눈 내리는 풍경까지 떠오를 수 있는 시원함이 아주 좋습니다. 필요한 사람한테는 구세주가 아닐까 싶어요. 네, 다녀보면은 그렇게 많지는 않던데 많을수록 대구 시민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요.
왜 기차역에는 이 대기 공간이 있잖아요.
네.
이런 곳이 버스 승강장에 지금 설치된 곳이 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더위도 피할 수 있고 추울 때는 또 추위도 피할 수 있고 휴대전화도 충전할 수 있는 곳.
네.
이 스마트 쉘터 대구 지역에 그럼 몇 군데나 지금 설치되어 있어요?
네, 이 스마트 쉘터는 현재 대구 도심 스물네 곳에 설치돼 있는데요.
꽤 많네요.
네, 그렇습니다. 가장 많이 설치된 지역은 서구로 일곱 개소가 설치돼 있습니다. 반면 남구에는 단 한 개도 설치되어 있지 않은 상황인데요.
네.
이 스마트 쉘터의 개당 설치 비용은 약 일억 오천만 원.
일 년 유지비는 육백만 원이 들고요.
꽤 많이 드네요.
네, 그렇습니다. 설치를 위해서는 또 오 미터 이상의 공간도 필요한 상황이라 비용과 공간 확보의 문제로 설치가 쉽지 않은 지역도 있다고 합니다. 스마트 쉘터가 마련되어 있지 않은 남구 주민의 이야기도 한번 들어봤습니다.
저는 학생이고 최보경입니다. 학생들이 정류장을 많이 이용하긴 하는데 스마트 쉼터 이런 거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비 오거나 덥고 추운 날씨에 쉴 수가 없어가지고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남구에도 시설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남구 사는 직장인입니다. 저는 사실 이 정류장에 스마트 쉘터라는 장소가 있는지 몰랐습니다. 남구에 이런 게 하나도 없어서 이런 남구에 있는 직장인이나 학생들도 버스를 많이 타고 다니거든요. 비 오고 더운 날에 이렇게 그런 쉘터 같은 데서 쉬면서 기다리면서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어컨도 나오고 이런 충전도 할 수 있는 남구에도 좀 많은 곳에 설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남구에 직장 다니고 있는 이십 대 김진현입니다. 매일 출퇴근 아홉 시, 여섯 시에 이렇게 계속 출퇴근하고 있죠. 버스 타고. 네, 많이 붐벼요. 지금도 이렇게 보면 사람들 많은 것처럼. 남구에는 없는데 다른 데서 이용을 해보니까 핸드폰 충전도 있으니까 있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있는 곳은 있는데 없는 곳은 아예 없으니까 그런 불편함이 좀 해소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지역별로 편차가 있네요.
네.
어, 부족한 지역에 좀 하루빨리 많이 좀 설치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쉘터가 없는 정류장을 이용하는 승객들이 바깥 공간에 서서 불편한 모습으로 버스를 기다리는 모습이 눈에 띄었는데요. 남구와 마찬가지로 쉘터가 전혀 설치되어 있지 않았던 수성구에서는 올해까지 대규모 설치 공사를 마칠 예정이라고 하고요.
네.
그 외 지역에도 쉘터가 마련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대구시 버스, 버스 운영 과장에게 자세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버스 운영과장 권순팔입니다. 스마트 쉘터 정류장은 더 쾌적하고 안전하게 시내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든 시설입니다. 냉난방, 공기청정기, 무선 충전, 씨씨티비 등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특히 폭염과 한파 등의 상황에서 시민보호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쉘터는 시민들의 안전과 편의를 최우선으로 고려해 구성했으며 시민들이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조성하였습니다. 이용객이 많고 보도 공간이 충분히 확보된 정류소를 중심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수성구청에서는 열두 개소를 설치 중에 있으며 올해 안에 공사를 마무리하여 스마트 쉘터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스마트 쉘터가 적은 지역은 설치 공간 부족, 예산 사정 등으로 설치에 어려움이 있는 곳입니다. 앞으로 구군과 협의하여 스마트 쉘터가 적은 지역 주민들의 이용 불편을 해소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쉘터가 단순한 시내버스 대기 공간을 넘어서 시민들의 안전을 지키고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쉼터가 되길 바랍니다. 또한 폭염 및 한파 등의 상황에서 시민의 건강을 보호하는 시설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스마트 쉘터의 기능과 환경을 지속적으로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시내버스를 많이 이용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마트 쉘터가 더 많은 곳에 설치되어서 지역민들의 일상을 더 편리하게 만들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최형윤 리포터 소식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